실루엣 마피아를 찾고 있지. 노래를 부르고 있는 실루엣 마피아가 누군지 우리 빈둥이들이 맞춰주시면 됩니다. 어, 이미 나와 있었군요. 네. 준, 아, 준비됐냐 물어볼라 했는데.
My life! 내 맘대로 살 거야, 말리지 마! 난 특별하니까야.
와, 진짜 누군지 모르겠네요. 네.
Hey there, hey there, 우리는 크리퍼, 크리퍼. 네 맘이 뭔지 모르지만 맞아, 그러니까.
와, 근데 이거는 진짜 모를 수도 있어요.
잔소리 stop it. 알아서 할게. 내가 뭐가 되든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좀.
마지막!
안녕하세요, 마피아입니다. 사람같이 bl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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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짝이는 걸 별빛같이 I sing.
아, 다들 누구신지 대충 알겠죠? 이분은 너무.